1월 1일 송구영신 예배, 새해가 밝았습니다. 사도신경 고백하시면서 예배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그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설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새롭게하소서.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이 죄인 살리신 주 보라 새롭게 된 이 피조물 주의 놀라운 권능 찬양하세 우리 주. 오 주여 영광 받으소서. 새롭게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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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새롭게하소서.
교독문 93입니다. 새해 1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새해 1 교독하시겠습니다. 주께서 옛적에 땅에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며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온 땅에 하나님의 이름만이 존귀함과 영광을 받으옵소서. 온 땅이, 온 천하가, 온 만민이 주님의 빛 가운데 천지를 창조하신 그 아름다운 세계를 찬양합니다. 해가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그 하나님의 지으신 세계를 저희들이 보존하지 못하고 그 아름답게 지으신 그 피조물이 탄식함을, 또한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들을 위협하는 것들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저희들을 새로운 몸과 마음과 영혼으로 찬양 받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그 예배자로 서길 바라시는 그 하나님과 시선이 맞춰지는 새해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은 날마다 새로운 과학기술을 동원하여 우리를 통제하려고 하지만 그것에 삼킴당하지 않고 가상의 현실을 통해서 우리를 통제하려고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있지만 창조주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앞에서 그 모든 것들이 허물어지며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위대하심에 그 믿음의 세계가 더 믿음의 사람들로 인해서 새롭게 빚어지는 역사가 저희들을 통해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군대가 일어서서 하나님 나라가 이곳 가운데 가상의 현실로 이 땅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새로운 마음으로 달려가는 그 중심을 주님 받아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2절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입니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Happy New Year. 새해가 밝았습니다.
주님 안에서 여러분 모두가 하늘의 복을 많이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2022년 저희들 위드미 공동체 표어를 아버지 새롭게하소서. 그래서 중심구절이 로마서 12장 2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입니다. 이렇게 마음, 내 몸 마음이 새로워지려면 우리는 항상 어디로 가야 할까요? 묵은 때를 벗기고 새롭게 목욕 재개를 하려고 목욕탕에 가야 할까요? 아니면 어두운 밤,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세뇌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동해안 해 뜨는 곳으로 일출을 보며 한 해의 행복을 빌러 떠나야 할까요? 2022년 더 좋은 그 광명을 찾아 우리가 성경 말씀 속 안으로 먼저 실로암이라는 곳에 한번 떠나볼까? 여러분을 요한복음 9장 1절로 초대드립니다. 요한복음 9장에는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길을 가시다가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에 대해서 제자들이 묻습니다. 선생님, 날 때부터 맹인된 이 사람, 안 보이는 사람은 누구의 죄로 그렇게 안 보입니까? 근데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나 그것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날 때부터 맹인이 된 것이 아니다. 소경이 아니다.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기 위해서 날 때부터 맹인이 되었다고 해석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이 맹인을 고쳐주십니다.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 맹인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십니다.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그가 떠납니다. 보냄을 받은 그 실로암으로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다시 그 예수님에게 찬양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이처럼 우리는 그 밝은 광명을 찾아서 우리가 지난해 2021년 닥터가 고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아버지 고쳐주소서 이사야 57장 18절로 저희들이 중심구절을 잡고 달려왔어요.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하면서 1년을 달려왔는데 정말 다사다난하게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각 사람을 많이 많이 육체의 연약한 부분, 그리고 몸, 마음, 영혼, 쓴뿌리들, 상처들, 그런 것들을 많이 많이 발견하게 하시면서 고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 광경을 바라보며 공사다망한 저부터 자수하여 광명 찾게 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백하여 정말 하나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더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저의 죄악들이 정말 주님 안에서 벗어난 그러한 죄악들이 더 보여지는 저의 죄악된 완악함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12월을 2021년 마쳤습니다. 이제 2022년 1월을 나가는데 주님 고치시는 하나님에 의해서 광명을 찾는 그 예수님의 놀라운 보혈의 능력으로 날마다 날마다 내 몸, 마음, 영혼이 새롭게 되게 하소서 하는 것들을 바라봅니다. 그러면서 저의 죄를 보니 제가 정말 남을 가르칠 수 있을 정도로 간섭을 그렇게 많이 하면서 내 죄는 못 보고 그렇게 많이 간섭을 하였다 하는 그러한 깨달음이 있었고, 그것에 대해서 자유함이 임하는 그러한 광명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함부로 안수받고 가르치지 말라고 하는 히브리서 10장 26, 27절, 더 많이 배운 자일수록 하나님에 대해서 공부를 했다고 신학교를 나왔다고 함부로 안수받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예수님의 인격과 하나님의 성품이 되지 않은 가운데서 그것을 가르친들 영원히 심판의 그 죄악을 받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두려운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부모를 온전히 떠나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듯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얼마나 교만했었다는 것. 그리고 주 안에서 부모에게 인간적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유교적으로 부모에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주 뜻대로 부모에게 순종하며, 그리고 부모는 자녀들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는 것들에 대해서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 하는 그 함께 가는 그 교회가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과 예배하면서 새로워지는 그런 새해가 되길 소망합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는 말씀의 권세가 영원한 생명을 낳는 영원한 나라가 이 영안으로 보여져야 우리가 갈 그 새로운 세계, 그 세계를 지금 이곳에서 이 땅에서 현실로 살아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영적인 눈이 띄어져야 한다는 것이에요. 근데 요한복음 9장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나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된대요. 근데 육적인 눈으로 날 때부터 소경이 아니고 날 때부터 맹인이 아닌 이 바리새인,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했다는 이 바리새인, 나름대로 하나님을 많이 아는 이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가 맹인입니까? 하고 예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맹인이 차라리 되었더라면, 날 때부터 너희들이 차라리 육적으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이었더라면 영적인 영혼의 죄가 없었으려냐? 너희들은 본다고 그렇게 똑똑하다고 하는데 구원자 바로 이 예수를, 내가 지금 대화하고 있는 이 예수를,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보지 못하는, 너희 죄가 그대로 있어서 보지 못하는 것이 더 심판을 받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많이 하고 모태에서부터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새롭게 예배 가운데 말씀과 기도로 찬양으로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새롭습니다. 해 아래는 새 것이 없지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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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자꾸 자꾸 패턴이 비슷하게 흘러가지만 창조주 하나님의 세계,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는 세계가 열어진다는 거예요. 수치스럽고 저주받는 듯한 그 안 보이는 날 때부터 소경된 그 고난의 상황일 수 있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 계획의 자비하심은 변함없이 흐르고 있음을 눈으로 보는 것 같이 여러분은 진정 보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은 항상 물어보십니다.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마가복음 10장 51절에 여기는 여리고에 있는 바디매오에게 물어보십니다. 너가 정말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항상 물어보십니다. 바디매오가 대답하죠. 선생님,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그러면서 그도 보게 되어서 예수를 길에서 따랐다고 합니다. 이렇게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일까요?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치는 것입니다. 바디매오가 소리쳤잖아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사람들이 뭐라 해도 시끄럽다고 뭐라고 하더라도 자기의 간절함, 보게 하여 주십시오. 보게 하여 주십시오. 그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그 소리치는 심령 속에서는 그 자비하심을 근거로 외면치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모든 영혼들의 부르짖음에서는 하나님이 다 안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1장 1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한다. 하나님이 미리 선택한 선민이든 이스라엘 백성이든 이방인이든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 불쌍한 눈으로 모든 사람들을 보는, 영혼들을 보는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한다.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고 합니다. 남이 뭐라 해도 소리쳐 눈뜨기 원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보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한 자복함은 순종함으로 그렇게 몸을 드리러 갑니다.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을 근거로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그 외침에 그 위로부터 자비하심이 흐릅니다. 보냄받은 실로암에 가서 침뱉아 진흙인 것을 날 때부터 소경인 그 맹인이 그것을 바른 눈을 갖고 실로암에 가서 씻습니다. 그래서 보게 됩니다. 그렇게 주님께 긍휼히 여김받아 가라 하면 갑니다. 그래서 씻김받아 새로워져 그 광명한 빛을 봅니다. 정말 새해가 됐다고 우리가 동해안에 일출을 보듯이, 성산봉에 일출을 보듯이 새로운 마음으로 그것을 바라보러 갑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요. 가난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간절함은 광명을 찾아 새해에 뜨는 일출을 보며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따릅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나아가는 예배자의 권한은 어떻게 부여될까요? 위로부터 하늘의 자비가 쏟아짐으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 좁은 길을 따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에서 보이기 때문입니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아직도 깜깜한 밤이십니까? 아직도 보이지 않으십니까? 까막눈이라 해 뜨는 것을 새롭게 그 일출을 볼 수 없다면 왜일까요? 육적인 비늘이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2022년 새롭게하소서 로마서 12장 2절에 9절이에요. 너희는 이 세대를 먼저 본받지 말라요. 새롭게 보려면 3단계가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먼저 더러운 주변 정리를 깨끗이 정리하라는 것이에요. 더러운 곳에서 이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묵은 것을 버려야 됩니다. 묵은 것을 끊어내야 됩니다. 완전히 청소해야 됩니다. 주변을 정리해야 됩니다. 새롭게 보려면 어떻게 됩니까? 두 번째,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좋은 마음으로 우리들의 묵은 마음을, 좋지 않은 마음을, 돌짝과 같은 고집과 아집과 근심이 가득한 가시밭, 그리고 길가에 있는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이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습니다. 어떻게 마음이 새로워집니까? 주님께 우리 몸, 마음, 영혼을 드릴 때, 예배자로 나아갈 때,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먹고 기도로 나아갈 때 우리들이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습니다. 그래야 마지막으로 새롭게 보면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왜 새해가 되면 우리는 그렇게 작심 3일이라도 새롭게 시작하려 할까요? 왜일까요? 예전보다 더 좋아지기 위한 기대 심리겠죠?
그렇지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보라 새 것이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42장 9절입니다. 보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것을 분별하시는 여러분과 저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송구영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